Oh, God.
안녕하세요. NCJ educator 안나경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시간이랑 마찬가지로 봄 맞이해서 조금 산뜻하고 하늘하늘한 수채화 느낌의 꽃 아트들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민들레 아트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민들레 노란색 꽃잎이 이렇게 솜사탕 느낌의 폭신폭신한 느낌으로 해서 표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수채화 느낌과 원색의 노란색이 같이 어우러져서 하늘하늘하게, 그래서 좀 봄을 앞당겨진 느낌도 여러분 미리 맛보실 수 있게 이제 아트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민들레 아트 보여드릴게요. 먼저 저희 NCJ 본더 겸용 베이스젤을 발라서 30초 큐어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regular tip을 준비했는데요. C-01번 흰색 컬러를 이용해서 소량을 가지고 one cut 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two cut을 하지 않고 one cut으로만 베이스 컬러를 바르고 꽃을 그릴 건데요. 하늘하늘한 수채화 꽃을 표현하려고 하기 때문에 베이스도 너무 오리지널 whitening보다는 약간 regular 느낌의 화이트가 훨씬 더 잘 어울려서 two cut을 하지 않고 이렇게 one cut 느낌으로만 해서 베이스 컬러를 발라서 준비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컬러 도포가 되면 30초 cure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NCJ 젤리시 C-60 컬러 yellow 컬러인데요. 준비가 끝난 C-01번 컬러를 바르고 cure가 끝난 팁에 C-60 yellow 컬러를 브러쉬를 좀 많이 닦아낸 후에 따로 라인 브러쉬를 쓰지 않고요. 자체 브러쉬를 이용해서 그려줄 거예요. 그래서 알파벳 O자 느낌으로 동그랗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운데 O자 모양이 남게 그려주시고요. 팁의 아랫부분은 붓의 컬러를 조금 더 닦아내서 그라데이션 느낌 나게 이렇게 둥근 느낌의 그라데이션처럼, 그래서 가운데는 O자 느낌으로 완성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바로 양을 조금만 더 떠서 가운데다가 한 번 더 발라주겠습니다. 그래서 원컷 했던 컬러들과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느낌이 나도록 붓으로 한 번씩 살살살살 터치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두 번째 터치까지 끝난 팁을 30초 큐어 들어가겠습니다. 두세 번의 터치로 옐로우 자체의 그라데이션 느낌이 나게 이렇게 도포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도포가 끝나면 C-27번 컬러를 이용해서 가운데 부분에 톡톡톡톡톡 떨어뜨려 주겠습니다. 톡톡톡톡 떨어뜨려 주시고요. 저희 NCJ 브러쉬 long liner 이용해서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라인을 그려줄게요. 그래서 라인은 길고 짧고 여러 가지 라인을 골고루 섞어가면서 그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C-27번 컬러를 바르고 큐어하지 않고 바로 라인 작업을 하면 약간의 마블 느낌처럼 자연스럽게 퍼진 느낌이 훨씬 더 내추럴하고 멋스러워서 큐어를 하지 않고 라인 작업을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길게도 해주시고 짧게도 해주시고 이렇게 1차 라인 작업이 끝나면 30초 cure 들어가겠습니다. cure가 끝난 팁에 C-27번 컬러 다시 한번 소량으로 덜어내주시고요. 조금 전에 라인을 그었던 사이사이 부분을 좀 더 진한 느낌, 섬세한 느낌, 촘촘한 느낌을 알 수 있게 한 번씩 더 라인 작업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먼저 그려준 라인은 은은하고 좀 비춰지고, 두 번째 겹쳐지는 라인은 조금 더 진하고 선명하게, 그래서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느낌을 살려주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라인 작업이 어느 정도 끝나시면 바로 저희 G2-24번 컬러를 가운데 수술 부분에 소량으로 덜어내겠습니다. 그래서 소량을 덜어내 주시고요. C-13번 이용해서 라인 브러쉬가 따로 필요 없이 젤 브러쉬로 바로 줄기를 그려줄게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라인 브러쉬 그려주시고요. 끝부분이 좀 강하신 것 같으면 살짝만 터치해서 조절해 주시고요. 이렇게 줄기까지 완성되면 30초 cure 들어가겠습니다. 30초 cure가 끝난 민들레 아트 완성된 곳에 저희 NCJ 4번 레터링 스티커 붙여서 조금 더 아트의 완성도를 높일 거예요. 그래서 핀셋 끝으로 리프팅 일어나지 않게 체크 한번 하시고 바로 저희 NCJ 탑젤 발라서 마무리 할 건데요. 저희 NCJ 탑젤은 미경화가 남지 않아서 cure 하시고 나서 따로 닦아낼 필요 없이 바로 아트 완성 마무리할 수 있는 탑젤이에요. 그리고 ember 아트 하실 때도 전용 top gel을 기존에 쓰셨다면 NCJ top gel은 2D나 엠보아트 시 그냥 쓰셔도 이렇게 해서 쓰셔도 아트가 믹스가 되거나 밋밋해지는 게 없이 다 쓸 수 있는 NCJ top gel이거든요. 이렇게 민들레 아트 완성해서 저희 NCJ 미경화 남지 않는 top gel 발랐고요. 마무리 30초 큐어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NCJ 젤리쉬를 이용한 봄을 미리 준비하는 수채화꽃의 민들레꽃 아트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미경화가 남지 않게 바로 마무리 완성할 수 있고요. NCJ 젤리쉬로 이용해서 수채화 느낌의 민들레 아트 완성했습니다.
NCJ는 따로 라인 브러쉬를 사용하지 않고 바로 젤리쉬 브러쉬를 가지고도 빠르게 아트를 할 수 있다는 장점 오늘도 한 번 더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 번거로운 도구를 사용하거나 여러 가지 테크닉을 많이 하면서 아트를 완성하셨다면 지금 NCJ 젤리쉬를 가지고 수채화 느낌이라든지 원색 느낌이라든지 여러 엠보 느낌 그리고 스티커 작업까지 빠르게 단번에 작업을 할 수 있어서 손님들한테 아트를 보여드릴 때도 시간이 길게 가지 않고 빨리 완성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진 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따라해 보시면 훨씬 수월하고 완성도 높은 아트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직은 좀 쌀쌀하고 춥지만 미리미리 아트를 보시고 따뜻한 온기 좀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NCJ 에듀케이터 안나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